해피야, 오리고기 먹, 오리고기 줄게. 해피, 오리고기 먹자. 배고프지? 오리고기 형이 맛있게 해줄게. 기다려봐. 노령견 밥 주는 거 보여드릴게요. 오리고기, 생 오리고기 사서 이렇게 구워주면 되고요. 오리고기 한 팩 사가지고, 생 오리고기 한 팩 사서 반씩 구워서 반의 반은 한 끼로 사료랑 같이 볶아주면은 강아지들이 아주 좋아해요. 오리고기가 또 기름으로 볶아도 올리브유랑 볶기 때문에 불포화 지방산이 있어서 좋습니다. 저희 강아지가 열아홉 살인데 최근에 밥을 되게 안 먹었거든요. 근데 우선 이렇게 볶아주고 이렇게 조각 내서 이거에 이제 반이랑 사료를 섞어주면 되는데요. 반은 내일 아침에 먹일 수 있으니까 우선은 소분을 해둡니다. 양, 양을 보니까 이게 삼 인분 정도가 나올 것 같아가지고 우선은 이렇게 따로 빼놓고요. 어, 일단은 삼분의 일을 사료랑 같이 한번 볶아 볼게요. 저희 집 강아지는 내추럴 코어 사료 먹고 있고요. 나름 괜찮아서 계속 사용 중입니다.